정신과 의사와 경영학 박사 그리고 씨이오로서 삼십 년 동안의 임상 경험과 십 년 동안의 경영 경험을 총정리한 인간관계학 후박사의 마음건강 강연 시리즈가 여러분께 오디오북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와이엠아이, 힐링 스트레스, 관계방정식, 변화의 신, 그리고 선택의 함정, 자기 개발을 위한 종합 선물 세트, 현대인의 토탈 힐링 성서이며 직장인의 신명심 보감이자 마음을 움직이는 화제의 신간 다섯 권을 지금 인터넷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선택의 함정. 사. 행복의 함정. 현실주의. 정신과 의사 이후경입니다. 오늘은 선택의 함정의 네 번째 강의로 행복의 함정의 현실주의 편입니다. 한 동네에 허름한 성당을 지키는 신부님이 있었는데 항상 싱글벙글 행복했다고 합니다. 옷은 남루하고 먹는 것은 부실하고, 그렇다고 동네 사람들이 헌금을 많이 하는 것도 아니고 예쁜 마누라가 있는 것도 아닌데도 말이죠. 동네 사람이 물었습니다. 항상 행복한 비결이 무엇입니까? 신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아침에 일어나 기도할 때면 하나님이 제게 물어보십니다. 오늘 하루 중에서 행복을 선택할 것인가, 불행을 선택할 것인가? 이때 저는 기왕 하루를 사는 건데 하며 행복 쪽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그날을 행복하게 지냅니다. 신부님은 아침마다 행복을 선택했기 때문에 정말로 행복해진 걸까요? 그렇다면 우리가 불행해지는 이유는 아침마다 불행을 선택하기 때문일까요? 행복과 불행은 단순히 선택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걸까요? 로또 복권 일 등에 당첨된다면 정말로 행복해질까요? 새 자동차를 사면 아주 행복해질까요? 주식 폭락으로 거액을 상실하면 정말로 불행해질까요? 결혼 서약 직전에 버림받으면 매우 불행해질까요? 선택을 통해 얻어지는 행복과 불행이 예측 가능한 걸까요? 우리는 살면서 최소한 세 가지 아주 중요한 결정을 합니다. 첫째, 어디에서 살 것인가? 둘째, 무엇을 하며 살 것인가? 셋째, 누구와 함께 살 것인가입니다. 현대인은 매일 최소한 백오십 가지 선택을 해야 합니다. 이 중 삼십 번 정도 중요한 결정을 하고 고작 다섯 번 정도 올바른 결정을 하죠.
동기부여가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성공 비결로 포디를 언급했습니다. Desire, 욕망, Decision, 결정, Determination, 결심, 그리고 Discipline, 훈련입니다. 성공이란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가지는 것이고 행복이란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하는 겁니다. 결정과 결심은 성공뿐만 아니라 행복에서도 매우 중요한 변수죠. 그렇다면 과연 우리에게 행복을 안겨주는 올바른 선택이란 게 존재할까요? 올바른 판단과 올바른 결정이란 게 존재할까요? 데니얼 길버트는 하버드대 심리학과 교수입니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 행동경제학의 창시자인 카너먼의 영향을 받아 인간이 행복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가를 연구했고요. 우리에게 행복이라는 결과를 안겨주는 올바른 선택과 결정에 대해 연구했습니다. 즉, 행복한 선택과 판단과 결정에 관한 연구인데요. 그는 인간이 행복을 최대 목표로 삼지만 오히려 행복에서 더 멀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를 밝혔습니다. 길버트는 한마디로 단언합니다. 행복은 착각이다. 우리는 현재 직장을 선택하고 현재 배우자를 결정합니다. 그렇지만 선택과 결정의 결과는 항상 미래에 나타나죠. 우리는 머릿속에 미래를 상상합니다. 우리는 상상이 미래에 실제로 이루어지리라고 굳게 믿고요. 하지만 이것은 착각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경험은 대단히 주관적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뇌는 매우 복잡하고 불완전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착각의 정도가 크면 클수록 미래에 대한 실망은 더욱 커집니다. 행복으로부터 점점 더 멀어지죠. 행복한 선택과 결정을 위해서는 착각의 크기를 최소화시켜야 합니다. 행복이라는 착각에 빠지게 하는 대표적인 세 가지 함정이 있습니다. 현실주의, 현재주의, 합리화입니다. 현실주의는 어떤 사물이 마음에 보이는 것처럼 현실에도 실제 존재한다고 믿는 것입니다. 현재주의는 현재의 눈으로 과거를 보듯이 현재의 눈으로 미래를 보는 것입니다. 합리화는 미래의 일이 발생한 경우 자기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돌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행복 착각에서 벗어나려면 현실주의, 현재주의, 합리화의 함정에서 빠져나와야 합니다. 현실감을 그대로 믿지 말고 채워넣은 정보와 빠뜨린 정보를 점검해야 합니다. 미래는 현재가 아닌 미래의 시각으로 점검하고 경험 있는 사람의 정보를 활용해야 합니다. 합리화를 최소로 줄여야 합니다.
정말 간단한 방법이죠. 하지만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나를 아는 사람은 나 자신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또 스스로를 특별한 존재로 여기는 자기 과신 편향 때문입니다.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착각을 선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은 행복 착각에 빠지는 기전과 첫 번째 함정인 현실주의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순서로 진행합니다. 첫째, 행복 착각에 빠지는 기전. 둘째, 현실주의 성향. 셋째, heuristic 빅쓰리입니다. 첫 번째 토픽은 행복 착각에 빠지는 기전입니다. 행복 착각은 복잡한 뇌기능에서 옵니다. 뇌는 크게 뇌간, 구피질, 신피질로 나눕니다. 진화론적으로 뇌간은 파충류의 뇌로서 본능의 뇌라고 부르고요. 구피질은 포유류의 뇌로서 감정의 뇌라고 부릅니다. 신피질은 인간의 뇌로서 상상의 뇌라고 부르죠. 신피질은 좌뇌와 우뇌로 나누어집니다. 좌뇌는 이성의 뇌로서 언어, 수리, 추리, 분석 기능을 담당하고 우뇌는 감성의 뇌로서 종합, 시공간, 직관, 추상 기능을 담당합니다. 이러한 다양하고 복잡한 뇌 기능은 서로 상충되고 모순되게 작용합니다. 상상의 뇌는 감정의 뇌에 압도당하고 감정의 뇌는 본능의 뇌에 압도당하고요. 이성의 뇌와 감성의 뇌는 서로 대립합니다. 우리의 뇌는 진화 과정에서 저게 뭘까에 앞서 내가 지금 뭘 해야 하지? 라는 질문에 먼저 반응하도록 설계됐습니다. 다시 말해 몸은 생각하기 전에 반응하도록 설계된 것이고요. 상상의 뇌가 발동하기 전에 본능의 뇌가 발동하는 것입니다. 진화론적인 생존 전략입니다. 인간은 위급한 상황에 처했을 때 공포 반응부터 작동합니다. 상상의 뇌가 발동하기 전에 감정의 뇌가 발동하는 겁니다. 그리고 대처 전략은 나중에 작동하죠. 이러한 생존 전략은 자주 머리에서 몸의 반응을 잘못 해석하도록 만듭니다. 행복 착각은 불완전한 뇌 기능에서 옵니다. 우리는 공간을 탐색하기 위해 눈을 사용하고 시간을 탐색하기 위해 뇌를 사용하죠. 그런데 시각 현상과 두뇌 현상은 아주 불완전합니다. 컴퓨터 용어로 하면 인간은 일 초에 이백만 바이트의 정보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아주 적은 백삼십사 바이트만이 뇌신경에서 처리되죠. 경험 대상을 완벽하게 흡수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경험 주체인 뇌가 그 대상을 완벽히 소화한다는 것도 거의 불가능하고요. 인간 경험은 절대로 객관적일 수 없습니다.
우리의 뇌는 경험 전체를 있는 그대로 기억 속에 저장하지 않고요. 방대한 양의 경험은 저장을 위해 중요한 실마리를 중심으로 축소되고 압축됩니다. 나중에 경험을 떠올릴 때 뇌는 그 경험을 실제 그대로 복원하지 않고 압축된 정보 덩어리를 제조합니다. 인간의 경험은 여러 차원이 얽혀있는 아주 복잡한 영화입니다. 경험은 임의로 편집되고요. 경험은 임의로 확대되고 축소됩니다. 성냥팔이 소녀가 성냥 한 개비의 불꽃에 무한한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 남부럽지 않은 백만장자가 허무감으로 자살을 계획할 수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토픽은 현실주의 성향입니다. 현실주의는 어떤 사물이 마음에 보이는 것처럼 현실에도 실제 존재한다고 믿는 것이고요. 상상하는 과정에서 현실감을 살리려고 없는 정보를 채워넣거나 있는 정보를 빠뜨리는 것입니다. 상상은 빠르고 조용히 그리고 매우 효과적으로 일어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상상이 만들어낸 결과에 대해 아예 점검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눈을 통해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과거를 회상하고 미래를 상상하죠. 그런데 사람의 기억은 대단히 부실합니다. 두뇌는 기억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채워넣기와 빠뜨리기를 자유자재로 하는데요. 자신도 모르게 기억과 지각의 조각을 편집하는 고도의 사기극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기극은 순식간에 일어나죠. 그래서 우리는 전체 사건이 머리 안에 내내 있다고 착각하게 됩니다. 관객들이 마술사에 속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이러한 현실주의적 성향은 간결하면서도 모호하며 빠르게 나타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실을 전혀 의식하지 못합니다. 성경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는 것의 증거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우선 보이는 그대로를 믿습니다. 그리고 굳이 그 믿음을 버려야 한다면 그때 가서 버립니다. 우리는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것을 보며 실제로 일어나지 않은 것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보는 세상은 있는 그대로의 세상이 아닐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뇌는 존재하는 것과 존재하지 않는 것을 다르게 취급합니다. 있는 것과 없는 것을 다르게 취급하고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을 다르게 취급하죠. 만병통치약의 허구라는 것이 있는데요. 통계적으로 약의 효과가 있었던 사람만을 추적하고 효과가 없었던 사람은 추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병통치약이 되는 겁니다.
우리의 뇌는 현재 있는 것의 발생 가능성을 높게 지각하고 현재 없는 것의 발생 가능성을 낮게 지각합니다. 다시 말해 없는 것을 무시하는 특성이 있는데요. 이는 heuristic으로 설명됩니다. heuristic은 현실주의 성향에 기인합니다. heuristic은 가용성, 대표성, 기준점 heuristic으로 나눕니다. 가용성 heuristic은 쉽게 기억할 수 있는 과거 경험을 활용하는 겁니다. 대표성 heuristic은 겉표지로 책 전체를 판단하는 것이고요. 기준점 heuristic은 초기 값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다음 세 번째 토픽은 heuristic 빅쓰리입니다. 첫째, 가용성 heuristic입니다. 가용성 heuristic은 특정 사례가 머릿속에서 얼마나 쉽게 떠오르는가에 따라 발생 빈도를 판단하는 과정입니다. 사람들은 어떤 사건이 발생할 확률을 판단할 때 자신의 과거 경험을 기초로 판단합니다. 저장된 장기 기억으로부터 바로 활용할 수 있는 최근 사례나 현저한 사례를 떠올리죠. 극적인 사건일수록 가용성이 커지고요. 사건이 상상과 이미지화되어 떠오를 때 가용성이 커집니다. 가용성 heuristic은 기억의 친숙성을 토대로 어떤 사건에 대한 가능성을 판단하려는 자연스러운 경향입니다. 사람들은 비행기 추락 사고를 언론이 집중 조명할 때 비행기 안전에 대해 매우 걱정하게 됩니다. 길가에서 불타는 자동차를 보면 우리의 머릿속에는 당분간 사고 장면이 남아있게 되고요. 그래서 세상을 훨씬 더 위험한 곳으로 느끼게 됩니다. 우리는 세계적인 대지진이 보도된 직후에 화재 예방 도구를 구입하고 가까운 친구가 중병에 걸렸을 때 서둘러 생명보험에 가입합니다. 금연을 위해서 암에 걸려 비참해진 사례를 보여주는 것은 매우 효과적이죠. 음주운전을 막기 위해서 처참한 교통사고 현장을 보여주는 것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사후 확신 편향은 가용성 heuristic에 의해 나타나는 편향입니다. 선견지명에 반하여 후견지명이라고도 하죠. 우리는 보통 일이 벌어진 뒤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될 줄 알았어. 그렇게 될 거라고 처음부터 알고 있었어. 가용성 heuristic이 일으키는 편향의 일종이고요. 결과를 알고 나서 마치 사전에 그것을 예견했던 것처럼 생각하는 편향입니다. 우리는 상품을 싸게 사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런데 나중에 형편없는 것을 알게 되면 싼 게 비지떡이라고 생각하죠. 주가가 하락하게 되면 이렇게 생각합니다. 주식의 문외한인 나조차 예상했는데 추천한 전문가는 당연히 알고 있었겠지. 그래서 소송을 제기합니다.
둘째, 대표성 휴리스틱입니다. 평균으로의 회귀는 대수의 법칙을 따르는 과정입니다. 큰 숫자의 법칙은 표본이 큰 쪽이 모 집단의 성격을 더 잘 나타낸다는 것인데요. 통계적 확률에 의거합니다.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전투기 조종 훈련에서 이런 법칙이 유행했습니다. 칭찬하면 성적이 나빠지고 꾸중하면 성적이 올라간다. 왜냐하면 보통 교관이 곡예를 훌륭히 해낸 훈련생을 칭찬하면 다음번 비행에서 엉망이 되고, 반대로 엉망인 훈련생을 야단치면 다음번 비행에서 훌륭하게 해내기 때문입니다. 카너먼은 이 법칙의 오류를 증명했습니다. 휴리스틱이 적용되었기 때문입니다. 평균으로의 회귀의 개념을 무시하면 자기 확신 편향에 빠집니다. 평균으로의 회귀는 학교나 직장에서 성적이나 업무를 평가할 때 신중하게 접근할 것을 경고하죠. 프로야구 선발 타자가 단기적으로 실적이 오르내리더라도 장기적으로 보면 평균치에 수렴하게 됩니다. 또 키가 큰 아동의 부모는 큰 경향이 있지만 자녀만큼 큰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현재 고수익을 내는 기업은 과거에도 고수익을 냈을 수 있지만 현재만큼 고수익을 내는 것은 아닙니다. 대표성 휴리스틱은 소수의 법칙을 따르는 과정입니다. 작은 숫자의 법칙은 크기가 작은 표본일지라도 모 집단의 성격을 대표한다는 것인데요. 인과적 확률에 의거합니다. 대표성 휴리스틱은 작은 표본이 전체를 대표한다고 생각하는 오류입니다. 작은 표본의 특성인데도 전체를 대표한다고 잘못 판단하는 것이죠. 의사들은 대표성 편향 때문에 자주 오진을 합니다. 응급실에 가슴 통증을 호소하는 건장한 체격을 가진 경비원이 찾아왔는데요. 의사는 증상을 자세히 물어보고 심장병 체크리스트를 작성한 후 몇 가지 간단한 검사를 실시했습니다. 결과가 정상으로 나오자 심장병 가능성을 제로로 보고 돌려보냈습니다. 그런데 그 경비원은 다음 날 심장마비를 일으킨 겁니다. 의사는 건장한 체격에만 확신해서 다른 대안을 소홀히 한 것입니다. 후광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일반적인 인상을 근거로 특정한 영향력을 만들어내는 인간의 성향인데요. 어떤 대상을 평가할 때 어느 한 특징이 다른 특징까지도 영향을 미치는 현상입니다. 우리는 사람을 평가할 때 외모에서 좋은 인상을 받았을 경우 그 사람의 지능이나 성격 등도 좋게 평가하는 우를 범하죠.
후광 효과도 소수의 법칙을 따르는 데서 옵니다. 보통 세부적인 특징은 무시하게 되는데요. 비즈니스 세계에서는 자주 성공기업의 동일 전략을 채택하도록 권하는 현상이 많이 나타납니다. 예를 들면 성공적인 개인과 기업에 대한 성공 비법을 설명하는 생생한 스토리를 전달해서 후광 효과를 일으키고요. 반대로 실적이 나쁜 기업은 언론의 집중 포화를 맞도록 해 역후광 효과를 일으킵니다. 셋째, 기준점 heuristic입니다. 기준점 heuristic은 처음 입력된 정보가 기준점으로 작용해서 이후에 판단을 내릴 때 계속 영향을 미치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불확실한 사상을 예측할 때 처음에 어떤 기준점을 설정하고 그 다음 단계로 조정을 통해 최종적인 예측치를 확정하는 것이죠. 한 신발 회사에서 시장 조사를 위해 마케터 두 명을 아프리카에 파견했습니다. 그런데 아프리카 사람들은 대부분 신발 없이 맨발로 다녔습니다. 귀국 후 두 마케터는 아주 다른 보고서를 제출했는데요. 한 마케터는 아프리카는 모두가 맨발로 다니기 때문에 신발을 팔 수 있는 가능성을 영 퍼센트로 보고했고요. 다른 마케터는 아프리카는 모두가 신발이 없기 때문에 신발을 팔 수 있는 가능성을 백 퍼센트로 보고했습니다. 둘은 서로 다른 기준점으로 상황을 파악한 것이죠. 올림픽에서 은메달을 딴 선수와 동메달을 딴 선수 중 누가 더 행복할까요? 미국 코넬대 심리학과 연구팀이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런데 객관적인 성취와 주관적인 경험의 크기가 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동메달을 딴 선수가 은메달을 딴 선수보다 훨씬 행복하게 나왔죠. 은메달을 딴 선수는 가상 성취의 기준점이 금메달이었고 동메달을 딴 사람은 가상 성취의 기준점이 노메달이었기 때문입니다. 기준점 heuristic은 자선 모금에서 자주 활용됩니다. 어떤 자선단체에서 아프리카 고아들을 위한 모금을 위해 돈을 기부해 줄 것을 간청하는 수백 통의 편지를 붙였습니다. A 경우는 모금액이 현재까지 얼마나 모였는지 강조하는 표를 넣었습니다. 목표 달성 부분을 강조한 것이고요. B 경우는 목표에까지 앞으로 얼마나 남았는지 강조한 표를 넣었습니다. 목표 미달성 부분을 강조한 것입니다. 기존 기부자들은 현재까지의 문구를 적은 경우에 일 점 육 퍼센트를 추가 후원하고 앞으로의 문구를 적은 경우에 십이 점 오 퍼센트 추가 후원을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첫 기부자의 경우는 반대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현재까지의 문구를 적은 경우에 이십사 점 이 퍼센트 후원을 약속하고 앞으로의 문구를 적은 경우에 팔 점 삼 퍼센트 후원을 약속했죠.
기부금을 모금할 때 결심이 확고한 경우 목표 미달성 부분을 강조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고요. 결심이 확고하지 못한 경우 목표 달성 부분을 강조하는 것이 보다 효과적입니다. 자, 이제 결론입니다. 한 수도자가 강둑에 홀로 앉아 자신이 이제껏 걸어온 길을 돌이켜보며 상당한 진전에 흐뭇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앉은 자리로부터 꽤 떨어진 곳에는 젊은이 한 사람이 술병을 가지고 한 여인과 취하여 노니는 듯 나란히 앉아 있었습니다. 수도자는 속으로 그 젊은이를 자신과 비교하면서 참 딱한 영혼이라고 동정을 하죠. 그때 강 한복판에 나룻배 한 척이 침몰하자 사람들은 사람 살려라고 외칩니다. 생각지 못한 사건에 정신이 번뜩 든 수도자는 공상을 하고 있을 때가 아닌 줄 알았으나 헤엄칠 줄을 몰라 속수무책으로 안타까워합니다. 그런데 그 젊은이는 벌떡 일어나 웃통을 벗고 물속으로 뛰어들어 빠진 사람들을 하나씩 둘씩 건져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수도자가 앉은 곳을 향해 저벅저벅 걸어오더니 그의 이름을 부르며 내가 여섯 사람을 구했으니 자네가 가서 마지막 한 사람을 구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자 수도자는 자신의 영적 우월감 같은 것이 사람 하나 구할 수 없다는 당혹스러움과 이 젊은이의 훌륭한 행동에 대한 부러움, 그리고 어떻게 그가 내 이름을 알고 있었을까 하는 놀라움이 겹쳐 그만 그 젊은이 앞에서 머리를 숙이고 맙니다. 그 순간 서 있던 젊은이는 다시 술병을 모래바닥에 쏟으며 말했습니다. 여보게, 이것은 물이며 술이 아닐세. 그리고 저 여자는 내 어머니일세. 예수님의 남을 판단하지 말라라는 구절을 떠오르게 하죠. 길버트는 인간이 느끼는 행복에 대해서 감정적 행복, 평가적 행복, 도덕적 행복의 세 가지를 언급했습니다. 감정적 행복은 감정을 통해서 느끼는 행복입니다. 오욕칠정을 지닌 평범한 인간에게 주어지는 행복입니다. 외계인이 설명하지 못하는 행복이고요. 신들이 부러워하는 행복입니다. 평가적 행복은 머리로만 이해되는 행복입니다. 인지적 평가를 통해 얻어지는 행복이죠. 해석학적인 관점이 들어간 행복입니다. 도덕적 행복은 고결한 행복입니다. 도와 깨달음에 도달한 상태입니다. 종교에서 얘기하는 행복이고요. 인간이 추구하는 행복입니다.
수도자는 홀로 이제껏 걸어온 길을 돌이켜보면서 흐뭇한 행복을 느낍니다. 이것은 평가적 행복이고요. 멀리 술 따르는 청년을 보고 딱한 감정을 가지는 것은 남을 판단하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술이 아니고 물이라는 말을 듣는 순간 깨달음에 도달하는 것은 판단 중지에서 오는 고결한 행복입니다. 심리학자들은 행복을 설명할 때 감정적 의미와 평가적 의미를 주장하고 철학자들은 감정적 의미와 도덕적 의미를 주장합니다. 과연 진정한 행복에 이르는 올바른 선택과 판단과 결정이란 게 존재할까요? 짐 콜린스는 좋은 기업을 넘어서서 위대한 기업으로라는 명작을 썼습니다. 피터 드러커는 경영이란 올바른 일을 올바르게 하는 것이라고 했죠. 행복은 좋은 선택을 넘어서 위대한 선택을 통해서 성취되고요. 나아가 올바른 선택을 할 때 도달됩니다. 올바른 선택이란 무엇일까요? 사람들은 이득 맥락에서는 좋아하게 되고 손실 맥락에서는 실망하게 됩니다. 올바른 선택이란 감정이 개입되는 선택이 아니고 인지적 평가에 의존하는 선택이 아닌 고결한 상태에서 이루어지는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선택과 결정은 감정적인 행복에 의해 좌우될 수밖에 없지만 평가적 행복을 거쳐서 고결한 행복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고결한 행복은 중립적인 상태에서 내리는 선택과 결정, 판단 중지의 상태에서 내리는 선택과 결정, 기대 제로의 상태에서 내리는 선택과 결정에서 옵니다. 마음을 가다듬고 심호흡을 하고 명상을 한 후 평정심의 상태에서 상대 입장과 내 입장을 파악하고 상황과 맥락을 충분히 고려한 이후에 내리는 선택과 결정이 최고의 의사결정입니다. 이것이 앞에 신부님의 예화처럼 오늘 행복을 선택하는 경지일 것입니다.